바둑학교에 입학하셔서 제대로 배워보세요. 한 달 사만 원으로 최고의 강의를 시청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있게 되고, 이었을 때 여기서 이제 나와서 끊는 맛이 있을, 있을 때는 가능합니다.
그 위를 덮을 때 백을 연결하는 수도 있잖아요.
근데 예?
백을 왼쪽으로 연결할 수가 있잖아요.
예, 예. 근데 이거는 어떻든 여기, 여기 끊는 게 죽, 죽잖아요. 이럴 때는 일단 나쁘고요. 지금 좀 전에 말씀하시는 것은 뭐 이런 식으로 연결을 얘기하시는데, 이거는 이제 호구를 치면 여기까지가 선수기 때문에 이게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못 살아있고 굉장히 엷어요. 지금 득이 없어요. 요 형태가 여기가 엷은 자리인데 엷은 거를 거의 한 게 없습니다. 예.
백도 그 변화가 어려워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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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든 일로 들어와도 일로 막고 막게 되고, 일로 들어와도 일로 막습니다. 예, 중앙에서 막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예. 실전 이렇게 되고요. 예. 일단 돌을 이제 무겁게 만들고 넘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돌은 밀어도 죽었고 구자도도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흑백도 당연히 살아야죠. 그럼 이제 약점을 보강을 해야 됩니다. 여기 씌우면은 잡히니까 이거 또 나가야 되고요. 그리고 젖혀 있는 거는 선수니까 빨리 해놔야 됩니다. 이런 것들은요. 네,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흑이 꽤 좋은데 이 과정에서 흑이 조금 잘못 둔 수가 이 수가 잘못 뒀다고. <laughs> 아무 그냥 생각 없이 넘어갔는데 이게 조금 나쁘다고 나온.
그럼 줘야 돼?
아니요. 왜 나쁠까요? 구자로 넘어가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여기를 붙였을 때 이 형태가 되면은요, 이 대마가 이제 살아야 되잖아요. 어떻게 살죠? 여기를 두어야 돼, 살려면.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여기를 쳐줘야 돼요. 여기 안, 여기, 여기 내려서도 여기, 여기 돌이 있으면 이거는 잡는 게 너무 쉽죠. 이것도 이제 한참 보시면, 네? 그렇죠. 젖히고 끊을 때 젖히면 죽었잖아요.
네, 궁도가 이거는 뭐 세 개 이상 안 나오잖아요. 뭐 단수 치고 이어서 세 개, 세 개니까 무조건 잡혔습니다. 예. 그럼 이제 이렇게 쳐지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여기가 요, 요거 친 것도 악수고요. 사는 자세도 나빠요. 근데 실전은 이렇게 되니까 나중에 이렇게 똑같이 됐습니다. 여길 붙이고 살아요. 받을 때 이렇게 늘어서 하니까 요것도 선수가 아니에요. 그리고 요, 요 약점이 여기 한 칸 뛴다든지 여기가 다 선수예요. 요 약점이. 그래서 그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무 생각 없이 두텁다고 넘어갔는데 나중에 보니까 잘못 뒀어요. 예. 네.
이게 귀하고 연결되는 거 생각도
예. 아, 근데 어차피 이거 계속 흙은 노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세히 보면 보이는데, 예, 이쪽으로 돌려왔고요. 뛰었습니다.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공격을 하고 받아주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이게 집으로는 이득인데 안 뒀어야 돼요. 계속 안 둬야 되는데 너무 집으로 짭짤하기 때문에 <laughs> 뒀는데 이거 좀 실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됐어요. 살았는데, 네, 이제 손을 빼고 여기 넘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선수기 때문에 넘어간 거예요. 넘어갔는데 끊는 건 안 되죠.
그것도 촉촉
예, 회돌이를 안 되죠. 예, 일로 치고 뒤로 치면 회돌이라서 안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 뛰는 게 선수예요. 그죠? 여기 쌍립도 선수예요. 그러니까 이게 맛이 좀 나빠요. 예, 그러니까 안 건드려야 돼요, 제가. 이 첫 번째로 이수로 구자로 돼야 되고 이 둔 이상은 안 건드려야 됩니다. 실수한 거예요. 그래도 이제 바둑은 이제 흙이 지금도 좋습니다. 이제 붙였어요. 젖히고 늘고, 예, 여기서도 이제 쌍립 써서 지키는 게 조금 더 두터운데, 왜냐면은 이수가 이제 싫어서 그런데 여기가 선수라고 생각하시면 굳이 이제 이렇게 뛸 이유가 별로 없거든요. 근데 일로 뛰었고요. 아마 여기 뭔가 이런 데 선수에 여기 노리기 위해서 둔 것 같은데 여기 나와서 끊는 게 굉장히 기분 나쁩니다. 나와서 끊게 되면 여기를 이제 흑이 뛰면요. 요것도 받아야 돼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공격을 당하거든요. 근데 이제 아까 요거는 빨리 해놔야 돼요. 이제는 요거 안 받습니다. 이제 여기가 커진 다음에는요. 그래서 미리 해놔야 돼요. 이거는. 예, 빨리 해놔야 됩니다. 흑이 여기 쉬, 백이 쉬었습니다. 그럼 뭔 수가 있을까요? 여기가 뭐 맛이 기본 뭐가 있을 것 같죠?
나 나를 저를 뜨고 막 이거 세 점 연결되는 수를 보고 그러면서 공격
그 여기 첫 번째로 생각할 수 있어요. 여기가. 그러면은 지금은 백은 여기를 붙여요.
좀 꼬리는 자를 꺾고 꼬리는 자를 꺾고 그래가지고 내점 몇 개 주면 왕창 깨져버리잖아.
네?
그 이제 지나가죠.
이게 있으면 낫지.
끼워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넘어가는 자세가 너무 좋잖아요. 그러면 이제 열로 두면 이건 쉽죠. 단수 취하죠. 나가면
그렇죠. 안 해도 수가
젖히죠. 치면은 이제 일로 쳐서 먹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래서 끼우는 수가 보통 이제 이게 급소입니다. 이거. 예. 그리고 이제 반, 일로 붙여도 수가 나요. 젖히면 여기서는 또 어디죠? 급소.
그렇죠.
한 번 더 다시 저쪽 호구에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에요. 여기요. 여기는 일로 둬서, 예.
안쪽으로
지금 백놓은 자리 걸어놔요.
어디를 쳐?
빗줄에 그 넣으면 호구 넣으면 안 됩니까?
예. 예?
빗줄 흰색 위에 그 호구에 넣으면 안 됩니까?
여기요?
네.
예, 이 수가 정수예요. 일로 두면은 그때 단수 쳐서 넘어가는 거예요. 그렇다고 이쪽을 두는 거는 일로 잡아서, 예. 그러니까 지금 붙여서 끊어도 요 두 점이 잡히, 두 점 아니면 이쪽 둘 중에 하나 잡혀요. 그리고 이, 이 형태도 똑같아요. 이렇게 두고 끼우면은 이것도 수가 납니다. 그러니까 이 형태는 굉장히 맛이 나쁜 겁니다. 수가 거의 납니다. 네. 네, 실전에 이제 여기를 씌워갔습니다. 백도 이제 지금 형세가 나쁘기 때문에 최강으로 이제 버텼는데요. 네, 여기서 여기 들어왔는데 실제로는 제가 이제 서, 서로 초읽기 몰려서 받아줬는데 어, 씌워가도 잡혔다고 하는데 네. 일로 두면은 여기 어떻게 되죠? 흑이? 어떻게 받는 게 좋아 보입니까?
여기죠. 나갈 때 일로 나가는 거죠. 이거는 안 되죠. 그러면 백이 오히려 잡혀요. 그래서 아래쪽에 수가 없기 때문에 쉬우면 쭉 잡힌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런 형태는 이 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지금도 맛이 좀 나빠요. 받을 때 이렇게 끊는 수가 있어요. 이제는 여기 약점이 있을 때. 그러니까 여기로 두는 거는 보시면 여기를 두고요. 이렇게 두면 수는 안 되는데 여기가 다선수잖아요. 이쪽이 엄청나게 두터운 겁니다. 그리고 이 장면에서 일로 붙여도 여기가 다선수예요. 끊으면 여기 끊어서요. 다선수입니다. 그럼 씌워도 그냥 잡힌 거예요, 지금. 예, 굉장히 두터운. 그러니까 백은 이제 그걸 안 당하려면 여기를 단수를 이렇게 쳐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보시면은 여기 호구 자리가 만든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쳐서 안 되는데 이렇게 되면 아까 보셨어요. 여기 끊었을 때 여기가 선수고 다 선수기 때문에 기분 나빠요, 이쪽이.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맛이 나쁜 겁니다. 이, 요, 요 모양 자체가요. 예. 그래서 거의 여기 씌워왔으면 그냥 끝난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받아주면서 약간 바둑이 좀 길어졌습니다. 이렇게 되고 늘어서 여기는 수가 없어요. 수가 없는데 어, 여기서 이제 이 수가 실수라고 합니다. 무조건 막 붙여야 돼요. <laughs> 붙이고 막 싸워야 됩니다. 네. 일로 씌우면은 막 젖히고, 예, 이쪽 버리고 막 싸워야 됩니다. 근데 이제 가장 평범하게 진행을 했어요. 급수거든요. 여기 기분 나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나왔는데 여기서도 붙여야 돼요. 밀면은 여기 젖혀서요. 일로 미는 거는 띄어서 연결이지 않습니까? 연결하면은 백이 나빠요. 근데 이제 여기를 뒀을 때 위로 젖히면 이건 어떻게 되죠? 그때 밀어갑니다. 그때 밀어가면 연결이 안 돼요, 돌이. 아까 띄면은 연결이라고 그랬는데 이거는 일로 두고 받을 때 여기 입고 끊는 게 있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걸 붙이면 일로 받죠. 그러니까 먼저 붙이고 밀어가면 기분 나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고 일로 두고 흑도 이렇게 뭐 이런 진행이 되는데 흑이 좋긴 좋은데 엄청 머리가 아파요. 흑, 흑이, 흑이 좋은데 머리가 아파요. 이거는 뭐 승부가 알 수가 없습니다. 흑이 좋지만. 근데 이제 김유빈 사범님이 여기서 아주 착하게 이렇게 이쪽을 막아줬어요. 그러니까 이제 미니까 그때 붙였어요. 그러니까 불리한 싸움이 돼서 바둑이 여기서 끝나버립니다. 예.
그, 여기서는 이제 뭐 매수 더 진행이 되는데 여기 붙였는데요. 받아주니까 이제 젖혀서 거의 여기서 이제 끝나버렸는데요. 요 돌이 두 개가 있는 상태에서 싸움이 벌어지니까 싸움이 될 리가 없어요. 불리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기 전에 싸워야 돼요. 이제 한 가지 이제 일로 뒀는데 요수도 실수예요. 맥이 어딜까요? 여기가 이제 선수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여기가 선수예요. 여기 회돌이가 있지 않습니까? 선수면은 백이 여기 젖히면 잡히는데 지키려면 어디가 좋아 보입니까? 지키는 수. 뭐 잡히니까 지키긴 지켜야 되잖아요. 느는 게 좋을까요? 요거는 별로 안 좋다고 그러고. 예? 맞아요. 붙이는 게 좋으세요. 붙이는 게 가장 좋으세요. 일로 두면은 그때 연결이에요. 그럼 돌이 하나 여기 있으면 여기 싸움할 때 차이가 많이 납니다. 단수를 치면 어떻게 될까요? 뒤에서 끊습니다. 이을 때 역시 연결입니다. 이게. 여기가 선수니까요. 이 돌이 두 개가 있으면 여기 싸움 벌릴 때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이, 이 모양에서는 이 붙이는 게 맥입니다. 예. 근데 이제 이 막은 수, 이 수, 이게 지금, 어, 이 초읽기에 몰린 상태에서 이제 굉장히 안전하게 둔 수인데, 이렇게 둔 다음에는 전혀 승산이 없이 승부가 나버렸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역시 뭐, 예, 시간이 너무 많이 돼서. 예, 예, 예.
흙이 이렇게 씌우면 이거.
사번님 안녕하세요. 우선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둑 프로기사 김만수입니다.
이번에 굉장히 새로운 책을 내셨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어떤 책을 내셨나요?
네, 사월 이십일에 초반 칠십 수라는 새로운 강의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초반 칠십수는 에이아이 방식으로 만들었다, 만들었다면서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네, 현대는 인공지능의 시대죠. 근데 인공지능이라는 거는 어, 대량의 데이터를 집어넣어서 핵심을 추출하는 원리잖아요. 어, 이번 초반 칠십 수도 에이아이 방식을 도입해서 음, 여러분의 바둑 일만 판 속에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핵심 원리 백 가지를 추출하는 방식으로 강좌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군요. 고생하셨네요. 사 단계 수분, 수준별 학습은 어떤 뜻인가요?
어, 제가 여러분들 바둑 일만 판을 보다 보니까 어, 대략 네 단계로 나누어지더라고요. 우선 바둑 처음 배우시고 한 기원 칠 급 요 정도 두시는 분들이 일 단계인데 한 절반 이상은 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칠 급부터 오 급까지라 그러죠. 온라인으로 한 삼 단 정도 되시는 분들인데요. 요 정도 기량도 한 삼십 퍼센트는 더 있는 것 같고요. 흔히 얘기하는 오 급, 아, 이런 분들도 어떻게 보면 상위 이십 퍼센트 안에 드는 잘 두시는 분들이에요. 흔히 일 급이 대단하다 대단하다 하는데 역시 한 상위 일 퍼센트 정도가 일 급인 것 같아요. 문제는 이렇게 기력대가 다양하다고 보니까 하나의 바둑책 안에 모든 단계를 다 집어넣을 수 없다는 현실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둑 공부는 너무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현실적인 문제에서 출발을 한 게 바로 이 사 단계로 나누는 방식이었고요. 또 하나 추가된 게 여러분들 입장에서 보면은 너무 어려운 거를 많이 하다 보면은 포기가 빨라집니다. 하지만 사 단계로 나누어진 부분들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시작하시다 보면은 일 단계에 계신 칠 급 이하 분들이라도 아마 충분히 배울 수 있을 것 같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일 단계 칠 급 이하분들은 여전히 어렵지 않나요?
네, 사실 그런 부분을 제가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흔히 우리가 이게 중도에 포기하는 사람은 이제 수포자, 뭐 바포자 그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처음 백 개 강의에서 열일곱 개 강의를 정말 탄탄하게 기본기를 닦는 이 과정을 생각해서 어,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기만 잘 닦으시면은 포기하지 않고 아마 고수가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군요. 나선형 수업이란 어떤 의미지요?
네, 나선형 수업도 이번에 에이아이 방식 도입과 함께, 어, 제가 나름대로 굉장히 고민해서 만든 수업 방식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강좌는 그냥 나열식이죠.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그냥 쭉 나가는 방식이죠. 어, 볼 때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보고 나서 다 잊어버리지 않나요? 자, 나선형 수업이란 같은 원리지만 네 단계로 나누어졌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즉 하나의 수업이라도 네 단계에 걸쳐서 반복적으로 수업하는 방식입니다. 같은 주제가 네 번 반복되니까 이를 나선형 수업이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초반 칠십 수는 전용 어플 및 홈페이지에서 문제풀이를 겸한다면서요?
네, 기존의 유에스비 강의는, 어, 여러분들이 일방적으로 보시는 한 방향 공부하는 방식이죠. 하지만 바둑학교 전용 모바일과 홈페이지에서 나오는 영상과 문제를 보시면 내가 이해를 잘 했는지 아니면 내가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나아졌는지를 확인하면서 이 강좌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백 개 강좌 더불어 어, 약 이천 개의 문제를 푸시면은 정말 바둑이 안 늘 수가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책도 주나요?
아, 그럼요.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 아직도 많이 계시죠? 자, 초반 칠십 수 강의를 구입하시면 어플 이용권과 교재, 유에스비를 배송해 드립니다.
가격이 올랐을 것 같아요.
네, 좀 올렸어야 <laughs> 되는데요. 하지만 어, 가-, 기존 가격과 동일하게 역시 구만 원입니다. 나름 힘든 결정이었는데 여러분들께서 많이 좀 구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초반 칠십 수 강의는 제 십오 년 지도 경력의 노하우를 모두 쏟아 부었습니다. 또 고민해서 만들었는데요. 뭐 한 육 개월 정도 고민해서 만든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께서 아마 이 강좌를 보고 바둑이 조금이라도 느신다면 큰 보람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